네, 팔자입니다. ICTK, 네, 그리고 케이비28호 스팩이죠. 네, 가격이 조금 <laughs> 이상하죠. 네, 2만원인데 환매청구권 있으니까 일단 지켜보는 게 나을 것 같고, 스팩도 가격이 대단히 낮게 시작할 듯 보여지죠. 네. 네, 장 시작 시간 거의 다 됐고요. ICTK는 네, 손실일 듯 보여지고, 네, 시작했죠. 네, 고가, 저가, 시가, 시가 19900이고, 스팩도 그렇게 가격이 좋지 않아요. 네, 2,300원, 2,400원. ICTK는 조금 올라오긴 했는데, 비례한 분들 아직 손실일 테고, 뭐 균등한 분들은 뭐 수수료만 내고 끝나는 거죠. 사실상 뭐 1,000원, 2,000원 남긴 했지만은 별 의미 없는 숫자고, 스팩도 많이 내려오네요. 네. 네, ICTK는 27,000원 선에 다 털었고요. 네, 비례까지 했는데 일단은 네, 계속 올라가는 추세죠. 이 정도면 손실이 아닌가 판단이 돼가지고 네, 일단 다 털었고, 스팩은 더 내려왔죠. 스팩은 한 1,000만원 정도 네, 현금으로 입금을 시켰는데 매수를 안 했습니다. 혹시나 좀 더 낮은 가격에 보여준다 매수를 하려고 그랬는데 네, 조금 이상하죠. 네. 네, ICTK는 약간 좀 일찍 판감이 있네요. 네. 네, 케이비28호 스팩도 다 매도했고요. 2120원, 30원, 40원 정도 네, 매도가 된 것 같고요. 이거는 네, 비례까지 했는데 은행 이자, 파킹 통장 이자가 네, 손실이 난 걸로 보이죠. 네, 한 2, 3만원 정도 손실이고, ICTK는 한 27,000원 정도 매도했으니까 한 주당 비례가 2천만원짜리였으니까 이자가 한 4,000원 정도 계산하면은 한 주당 한 3,000원 정도 남긴 거예요. 균등한 거는 한 5,000원 정도 남긴 거고, 네, 한 4만원 정도 네, 익절한 것 같죠. 별로 재미가 없는. 네, 시간이 조금 더 흘렀는데요. 네, ICTK는 그래도 29,000원, 8,000원 선에서 잘 버티네요. 잘 버티면은 내려갈 때 안 내려가면 올라간다는 시그널이니까 아직 매도 안 한 분들은 조금 더 지켜보는 것도 답일 것 같고요. 네, 스팩은 모르겠네요. 네, <laughs> 2,500원에 팔았어야 되나? 네, 2,000원, 2,100원, 2,120원, 130원에 다 매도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ICTK에서 이익 좀 난 거, 네, 5, 4, 2만원에 한 3만원 정도 네, 익절했는데 3만원, 3만원, 4만원 정도 익절한 것 같은데, 네, 여기서 네, 손실이 났죠. 네, 퉁치면은 네, 그냥 이자만 먹고 끝난 걸로. 네, 이벤트도 그렇고, 네, <laughs> 공모주도 그렇고 요즘 그닥이에요. 네, 코인 쪽도 그렇고 유일하게 코인 쪽 그 이벤트 얼마 안 되지만은 소소하게 챙기는 거, 네, 그것뿐이네요. 네, 역시 떨어질 때 안 떨어지니까는 네, 조금 올라가죠. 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